자, 지금 시립합창단을 하시면서 주로 많이 또 하잖아요.
네.
축가나 뭐 이런 거.
어, 네네네, 그렇죠. 네.
어, 여러분 그 결혼하실 분들 있으면 잘 봐주세요. 진짜 개끝장납니다. <laughs> 엄청 잘 불러. 그 뭐죠? 그 노래?
어, 일몬도라는 곡을 제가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.
일몬도, 일몬도. 아, 너무 잘해요.
아마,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.
어, 일몬도.
그러니까 일몬도라고 하면 잘 모르실 텐데, 영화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멜로 영화로 거의 이제 탑 텐 안에 항상 드는 탑 멜로 영화뿐만 아니라 인생 영화 탑 텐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항상 십 위권 안에 드는 영화가 있거든요.
어, 그러니까. 어. 네. 그게 뭐죠?
About Time.
About Time, About Time.
네, About Time.
그, 어, 맞아.
시간에 관한 영화의 그런 소재를 영화로 한 건데, 거기에 이제 신부 입장 때 나오는 지미 폰타나의 일몬도라는 곡이 있습니다.
어. 그거 한번 후렴 한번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럴까요? 반주 없이 그냥 <laughs> 굉장히 허전할 텐데.
네, 반주 없이. <laughs> 다 모르니까. <laughs>
반주를 넣어주시면 안 되나요?
아, 뭐, 저, 몰라요, 저.
엠알, 엠알 있는데?
이 코드가 뭐예요?
아니, 아니, 여기다가 엠알을 넣을 순 없나요?
일몬도!
일몬도의 후렴 부분 제가 <laughs> 들려드리겠습니다.
일몬도, 네. 무반, 무반주예요, 여러분. 무반주.
Il mondo non si è fermato mai un momento, la notte segue sempre il giorno ed il giorno verrà.
야. 어, 나 귀에서 뭐 흘러내린 것 같아. 고막이 흘러내린 것 같아. 음. 어, 너무 잘하죠?
어, 마지막에 그 이제 하이라이트가 또 나옵니다.
어. 오!
네.
어, 그건 뭐예요?
그게 네.
<laughs> 자, 그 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도 한번 들어봅시다.
<laughs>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네, 하이라이트 마지막에 이제 아떼라는 어, 가사인데 아테.
어, 하이라이트 어떻게 돼요? 어, 어, 예.